뭐야?
준비했다.
여기서 드세요.
안녕, 유튜브 구독해.
불당이야? 복장이 왜 이래?
어서 오시지요, 전하. 제가 예의 바르게 대접해드리고자 초대를 해드렸사옵니다. <laughs> 전하.
그 가서 니는 한국말부터 배워오니라.
한국말은 조금 어렵사옵니다, 전하.
그래. 전화 아니다 내. 내 상노 집 아니다. 야 근데 야 이거 집 좋다. 이 영정사진이 있어?
뭐야?
이거 사람이 아니고 차인데.
제 차가 죽어가지고.
아 전마가 그때 그 전복대가 죽어나야?
<laughs> 좀 잘 지내셨나요?
아 잘 지냈지. 니 그 고맙다.
아, 진짜요?
니 나오고 났어. 난 전혀 기대 안 했는데 사람들이 아니 전혀까지는 아니지만 좀 기대는 그렇게 안 했어.
전혀 기대를 안.
근데 반응이 너무 폭발적이어가지고 어?
아, 맞아요. 그래서 제가 또 대접해드리고 싶어서 오셨어요.
어. 뭘 대접까지 해. 부산에서 올라온다고 내 밥도 못 먹고 왔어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거든요.
어. 여기서 지금 한다고? 뭐 부엌에서 만들어 오는 게 아니고?
아니죠. 제가 이렇게 직접 대접을 해드리는 건데 날씨가 또 춥고 그러잖아요.
어.
그래서 뜨거운 음식을 해드릴 거예요.
요리는 좀 하나?
아, 그럼요. 제가 요리 못하면 초대를 안 해드렸죠.
아, 그래? 믿을 수가 없는데.
좀 믿어보세요.
아 근데 그 꼰대 그 방송 나가고 그 댓글에 니 뭐 사가지 없다, 예의 없다, 뭐 이런 글들이 뭐 올라오는데 사실입니다.
맞아요!
사가지가 없어, 사가지가. 그 농담이고, 야 이거 저 다 연기하는 거예요.
잖아요.
카메라 없을 때는 아 참 그 완전 딴파이야. 이게 다 연기하는 거예요. 컨셉이야, 컨셉 이거. 아 착하고 사가지 있고 예의 바르고 그럽니다. 세상에 신발이랑 똑같이 생긴 사람이 어딨어. 그냥 일부러 그 신발을 보고 지가 똑같이 이렇게 각도까지 조정해가지고 만든 거야. 다 주작한 거야, 주작한 거야.
아니에요. 아니, 그 댓글에 안 좋은 댓글 많던데.
칼을 들고 왜 안 좋은 댓글 얘기하면서 왜 칼을 들어.
아니, 그냥 안 좋은 댓글 많던데 거기는 또 하트 안 눌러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감동받았어요.
아, 당연히 누르면 안 되지. 근데 너무 심한 거는 내가 지었어.
아, 진짜요?
악플 좀 달지 마세요. 니 지금 근데 뭐 만드는데? 제목이나 좀 알고 먹자.
따뜻한 만둣국.
아, 만둣국 내 좋아하는데.
아, 근데 이거 당근 어느 정도 넣어야 되지?
이거 뭐야? 이거 사람이야?
저거 사람들이 냐고 물어보요.
네. 나는 지금 불안하다, 지금. 니 이거 만드는 폼이.
근데 어떻게 <laughs> 처음부터 잘하겠어요.
한 번도 안 만들어봤어?
아이, 제가 게스트분들 초대해가지고 밥 많이 드렸어요. 아무도 안 드셨지만.
만들어는 주었는데 먹은 사람은 없어? 니 지금 하는 꼬라지가 지금 밥맛이 뚝 떨어진다 지금.
아, 맞다! 여기 있는 거 팩.
멸치 육수 낼 때 쓰는 건가 보다, 지가.
제가 아는 언니한테 받아왔어요.
그 아는 언니는 요리 잘하나?
엄청 잘해요.
언니를 지금이라도 불러. 지금이라도 불러. 자르지 말고.
기다려봐요. 아, 아니, 기다려주십시오, 전하.
전화 상놈이라니까 자꾸 전화를 해.
아니, 기다려주십시오, 상놈아.
컨셉이 그래서 네가 그때 그 상처받았구나. 싸가지 없다, 예의 없다 이런 댓글 상처받아서 내 불러가 좀 예의 있는 모습 보여주려고 네가 좀 이래 컨셉 잡고 하는 거야.
아니요. 조회수 잘 나오길래.
아, 내 빨아물라고.
아, 아니요. 대접해드리고 싶어가지고.
그 나는 근데 어디 나가서 그 한 번은 그 조회수 잘 안 나와.
왜요? 아, 미리 말씀해주셔야죠, 그러면.
내가 야, 봐봐라. 게스트 플레이로 먹고 사는데 내가 게스트로 나가면 그게 나오겠나? 아, 내 게스트 나가서 잘 나온 게 있네. 우리 마누라 신봉선이 그 채널에 나가서 인기 그 영상 1, 2위가 다 내가 나간 거지.
아, 진짜.
아, 잘 나오네. 내가 나와도 잘 나온다.
아, 뭐야. 좀만 더 빨아볼게요. <laughs> 아니, 근데 제가 대희님 영상 나오고 구독자 진짜 많이 늘어가지고 15,000명이던데?
의리가 있거든. 15,000명이나? 그렇게까지 잘 되기를 바란 건 아닌데.
7,000명 넘게.
와, 미쳤다.
뽀구미 영상으로만 우리가 7,000명이 늘었고 야는 15,000명이 늘었고. 근데 손해봤잖아. 내 8,000명 손해 아이가 내가. 쭉쭉 빨아묻네 내를.
그래서 오늘 와주셔가지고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. 이거 몇 숟갈 넣어야 돼?
멸치 액젓. 아까 그 멸치로 그 육수 낸 거 아이가?
아, 그러면 넣으면 안 되나? 드셔보실래요?
아니 니가 내 그 쇠 숟가락 줘봐. 아이.
계란을 안 넣어. <laughs>
지금이라도 시키라. 그냥 중국집에 그냥 시켜. 짜장면 시켜.
아니에요.
맛이 없잖아. 없잖아. 맛이 없잖아.
아니, 맛없는 것도 먹고 그래야죠. 어떻게 그 맛있는 것만 먹으려고 그래요, 사람이.
손 씻었어?
아, 저 씻었어요.
아, 물어보는 거잖아.
아, 저도 그냥 대답하는 건데 짜증내요.
물어보는 거야. 그래, 그냥 물어보는 거잖아.
아니, 저도 그냥 대답하는 거잖아요.
내가 그냥
아니, 근데 저 예의 있게 해야 되는데 또 망했다. 또 욕먹게 생겼네.
니는 그냥 뭐 어차피 이리 하나 저리 하나 욕먹게 돼 있어. 그게 사랑이야. 구독자들이 닉네임이 어떻게 돼?
나부랭이.
나부랭이?
예.
그 나부랭이들이 하는 게 욕이 아니고 다 사랑인 거야.
<laughs> 근데 진짜 욕도 있던데요? 아니, 근데 뭐 욕먹고 사는 거지, 연예인이.
네 연예인이야?
아니, 그니까, 아니, 아니, 근데
네 연예인병 걸렸어? 내는 그냥 어디 가서 그냥 일반 유튜버입니다 하고 인사하지 내 연예인이라고는 한 번도 내 얘기한 적이 없는데. 니 어떻게 내가 무슨 연예인이야?
연예인이죠, 선생님은.
내가 뭐 텔레비에 나온 적도 없는데.
개콘 나오셨잖아요.
그거는 개그맨 김대희고.
아이씨.
아이씨, 니는 글렀어.
이제 좀 먹어볼까요?
야, 냉동 만두를 지금 넣은 지 얼마나 됐다고 임마. 지금 바로 먹으라는 거야?
근데 물이 <laughs> 너무 없어서 물 좀 가져올게요. 잠시 기다리십시오, 전하.
요리하는 도중에 도라이야.
아이고, 왜 그냥 먹을래요?
네가 먼저 먹어봐.
아니요.
원래는 그 얼음부터 이제 맛을 보는 건데 아까 국물 맛 봤잖아. 그러니까 네 먹어도 돼.
근데 이제 중간에 맛보는 거는 그럴 수 있는데 식사 자체는 어른이 먼저 드셔야 됩니다. 이제 <laughs> 가셔야죠.
야, 이것만 먹고 가면 돼? 뭐 없어? 뭐 준비한 게 없어? 아무것도 없어? 보통 컨텐츠를 하면은 저 형식적으로라도 대본이나 뭐 이런 거를 좀 주자.
대본.
이거를 지금 내 앞에서 이 방송하면서 보여주면 뭐 뭐야 이게. 내용도 없어요.
아니에요, 있어요.
야, 저거를 좀 없애봐.
싫어요.
<laughs> 지어봐.
왜 이렇게 간섭이 심해요?
아니 좀 지어봐. 보고 싶어서. 네가 뭘 준비했는지 저거 글씨가 안 보이잖아.
냄새 이제 좀 만들 것 같아요.
아들도 저 자가지 PD랑 그 아들내미랑 포항 그 동생하고 한 입씩 먹이라. 먹어 먹어 이 새끼야 먹어. <laughs> 먹어. 어?
이제 근데 진짜 맛있어 보여요.
어?
아직 드시지 마세요.
뭐야? 준비했다.
여기서 드세요.
여기서 먹으라고? 응. 나는 여기서 먹고? 니 여 보일러도 안 트나 겨울에. 이 차가운 방바닥에 내는 저 포커스도 안 맞아가 흐릿흐릿한데 내는 여기서 먹고 니는 조명받고 이쁘게 나오면서 편하게 의자에 앉아가 니는 먹고 맛있게.
오해가 있습니다. 제가 대희님과 겸상을 하기에는 아직 <laughs> 너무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 어쩔 수 없이 상을 따로 준비했사옵니다. 전하.
이게 저거네. 한복 입고 테이블 준비하는데 작은 테이블 준비하여 대희님 따로 앉히가 어찌 감히 제가 겸상을 하겠습니까? 진짜 이렇게 먹어? 난 진짜 포커스 완전히 나가가지고 지금 모자이크 처리한 거야 지금? 니는 뽀샤시하게 나오고.
먼저 드시지요, 전하.
반찬은 줘야 될 거 아니야. 떨렁 이거 만둣국만 하나 주고 이게 무슨 맛으로 먹어. 김치라도 임마 그냥 짜.
김치 대령했사옵니다, 전하.
네. 네가 만든 거 아니지?
아니에요, 산 거예요.
마! 먹으라고 주는 거야? 버리라고 주는 거야? 뭐야 이게 지금 몇 개 있지도 않은 거를 이거 먹으라고 주는 거야 이게?
냄새 맡아보세요.
와 씨. 이건 쉬다 못해 썩었어. 그러고 김치가 지금 몇 조각 없는데 그 중에 한 조각은 그 꼬다리잖아. 꼬다리 빼면 먹을 게 없어요 김치가. 와, 손님 대접 잘하네. 어?
맛있게 드십시오, 전하.
뭐냐 이 도라이야.
그 뭐 드시고 맛평가 좀 해주세요.
짜다. 많이 짜다.
만두를 그럼 드세요.
아, 짜고 시고. 와, 김치 버리라. 이거 못 먹어. 이거는 먹으면 안 돼. 사진 찍어. 사진 찍어서 영정사진 올려.
정말 진짜 죄송한 말씀인데 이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뒷배경이
여기 야도. <laughs>
<laughs> 의도한 건 정말 아니었어요. <laughs> 맛있나요?
아니 뭐 조금 짜긴 한데, 아니 조금이 아니고 많이 짜긴 한데 먹을 만은 해.
그러면은 저 앞으로 이렇게 계속
하지마. 쿡방 이런 거 코너 없애. 하지마. 내가 진짜 배고프니까 먹지. 안 그랬으면 진짜 그냥 갔어.
근데 안 드시는데요?
이게 안 먹어 임마. 야! 가만히 있으니까 내 혼자 처먹고 있었네. 니가 먹어. 다 먹으니.
아니 이게 먹을 땐 맛있는데 다 먹고 <laughs> 나서 얼얼해요.
여운이 있지? 그지? 그죠? 야, 니 김치 먹어봐. 김치 먹으면 더해. 김치 먹으면 혀가 짭조름하면서 그 얼얼하면서 막 쉬면서 막 오묘한 맛이 계속 남아. 여운이 남아. 해.
근데 되게 끝까지 잘 드시네요?
배고팠으니까. 네가 맛있는 거 해준다고 해서 일부러 나 한 끼도 안 먹고 왔단 말이야.
근데 뭐 이거 보시는 분들 솔직히 대희님이 맛없다 맛없다 하시지만 이렇게 싹싹 긁어먹는 거는 진짜 맛있는 거예요.
요리해줬는데 입도 안 되면 서운해할까봐 제가 다 먹었습니다.
와.
김치 먹어봐.
아, 저는 안 먹을래요.
니 김치 짠나? 니 김치 짠나?
아니, 저는 이건 좀 그래요.
맛있다 했잖아. 이거 맛있다 했잖아.
아니, 근데 이거 너무 먹고 나면 코가 아프지 않아요?
온몸이 다 아픈 것 같아 지금. 그지?
이제 가세요.
그래.
안녕히 가세요.
버릴 생각하지 마. 음식 버리면 벌 받아. 이거 다 먹어. 네가 만든 거 이거.
이게 벌이에요? 안 돼요. 버려야 돼요.
버리면 안 돼. 먹어 임마 다.
아, 왜 자꾸 이것저것 떨고 난리를 쳐요?
왜 불렀어 나는? 왜 불렀어 그러면? 왜 불렀어? 왜 불렀어? 왜 불렀어?
죄송해요. 마지막에 인사해드렸는데 안녕히 가십시오 전하. 하고 싶은 게 하나 더 있었어요.
아이 그만해.
아니, 있었는데 소품을 준비를 못해가지고 안 팔더라고요.
뭐 하려고 했는데.
아니, 이제 밥 다 먹고 디저트를 제사상에 <laughs> 올리는 사과랑 이렇게 배해서 드리려고 했는데
여러분, 제가 아까 뭐 보구미가 이렇게 하는 건 다 연기다 했는데 아닙니다. 원래 일어나예요. 도라이입니다.
개콘에서 그러더라고요.
그래.
네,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와주셔서 감사하고 맛이 없는 거지만 맛있게 드셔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웃기네.
다음에 또 제가 맛있는 거
아니 뭐 또 다음은 없지. 우리의 만남은 이게 <laughs> 마지막이지.
<laughs> 또 맛있는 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요리가 맛있었으면 근처 오면 내 연락해서 저 밥 좀 차리도 하고 내가 얻어먹으려고 했는데.
아니, 지금보다 더 맛있게 해드려서 좋은 대접 해드리겠습니다.
마지막.
아니요, 다음에도.
여러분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, 왜, 무슨 말씀이세요?
보구미 마지막 게.
이제 끝내죠?
그래, 잘 살아.
대희님도 잘 사세요.
이거 뭐야? 이거 맛이나?
아, 그거 파워에이드예요.
아빠가 이디야? 누구 X는 하다.